1500번. 자, 여기서는 지금 보면 500원짜리가 1개, 100원짜리가 3개, 10원짜리 4개네. 자, 그러면 우리가 10원짜리로 100원짜리를 대신해서 낼 수 있어, 없어, 이때는? 못 내지. 10원짜리 4개 해봤자 40원밖에 안 되니까 100원을 못 만들어낸다고. 그럼 100원짜리가 3개밖에 없으니까 100원짜리 3개로는 500원을 못 만들어내. 그치? 그래서 이때는 이 문제는 아직까지 우리가 잘 모르지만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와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의 경우의 수가 똑같다야. 이때는. 알겠어? 그냥 요런 거 그냥 좀 기억을 좀 하고 있어. 밑에 가면서 문제를 풀면 무슨 소린가 할 거야. 그냥 자, 그러면 500원짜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. 근데 우리에게는 또 뭐가 있냐면 플러스 1을 해줘야 돼. 왜냐하면 500원짜리를 한 개 내거나 안 내거나. 그래서 안 내거나에 플러스 1이 있는 거야. 그 다음 거는 100원짜리를 3개를 내거나 안 내거나의 방법이 있고, 그리고 마지막에 10원짜리를 4개를 내거나 안 내거나 해서 5가지가 발생을 하는 거야. 그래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 0원을 지불하는 경우는 빼래. 그러면 뭐야? 100원, 500원짜리도 안 내고 100원짜리도 안 내고 10원짜리도 안 내는 거. 한 가지는 제외시켜줘야지. 그래서 2 곱하기 4 곱하기 5 하면 8, 5, 40, 40에서 1 빼니까 39 요렇게.